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교수입니다. 어, 오늘 지수가 날라갔죠. 예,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막 코스피 코스닥 합쳐갖고 막 날라갔어요. 일단 근데, 어, 날라간 거 치고, 어, 지수는, 우리 지수는, 어, 코스닥 기준 이 점 칠에서 시작을 했죠. 예, 굉장히 높게 시작을 했죠. 이 종가가 여기입니다. 종가가 이점뿐이 안 돼요. 대략 여기. 근데 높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주저앉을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저앉을 줄 알았어요. 나중에 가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냥 쭉 유지하다 이렇게 갈 줄은 몰랐는데 어, 특이하게 또 유지가 되더라고요. 장이 좋아서 그런가? 그죠? 예, 뭐 나라 정책도 그렇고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갔고요. 코스닥도 그렇지만 더 놀라운 거는 코스피가, 어, 다시 꽁충 뛰어 올라갔어요. 그죠? 시작 자체가 사 점 일삼, 시작가가 사 점 일삼인데 종가도 사 점 일공이에요. 예, 대단하죠? 분봉으로 보시면은 그냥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높게 시작해서 당연히 이렇게 내려올 줄 알았더니 얘는 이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이렇게 내려갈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유지가 됐습니다. 예, 자, 신기한, 주식하면서 신기한 거 많이 보네요. 하여튼 드문 일입니다. 항상 장이 이럴 거라고 항상 코스피가 막 요, 요 근래 주식 시작하신 분들 항상 코스피가 막 이렇게 된다고 코스닥도 막 이렇게 된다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곤란해요. 예, 이게 드문 일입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몇 프로 올라왔는지 뭐 말도 못하죠. 지금 무슨 종목 마냥 올라왔어요. 백사 퍼센트. 예, 삼상 한 거 마냥. 근데 여하튼 지수입니다. 대단한 겁니다. 자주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 그 머릿속에 좀 그런 거 담아두시고요. 일단 코스닥도 어, 갭 떠서 시작을 했는데 되게 안 무너지고, 그래서 열에 일곱 여덟이라고 자꾸 하는 이유가 이렇게 하나 둘 이런 경우가 있어서 대개는 무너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안 무너지는 경우도 있어요. 무조건 무너진다는 거는 무조건이라는 말이 주식에서는 좀 어려운 말입니다. 해외 차트가 우리 장이 이렇게 또 좋았던 거에 한, 한, 하나 더 껴, 그 곁들여진 게 뭐냐면 해외 차트가 이 점 일팔, 그래서 꽤 상승을 했어요. 근데 원래 이 점 일팔이면은 우리 종목들이 굉장히 종가보다 해외 차트도 그렇고 우리, 우리 시작, 어, 코스피, 코스닥 시작점도 그렇고 굉장히 높이 시작을 해야 되는데 낮은 데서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높은 데서 올라가서 무너질 뻔도 했는데 낮은 데서 시작하는 바람에 종목들이 보세요. 높지 않죠? 그래봤자 시작가 이 점 칠삼, 시작가 삼 점 이구, 시작가 요건 점상이니까 경우 번외고 오 점 삼팔, 그것도 높다고 치면 나머지 일 점 삼칠, 뭐 높아봤자 사 점 사팔, 상한가 종목들이 영 점 육팔, 뭐 영 점 구구, 거의 갭을 안 떴어요. 요 점상 이런 거 빼고, 그 다음에 아래 꼬리 많이 달린 거 플루토스, 이거는 제가 이십, 어, 뭐죠? 이십, 이십 퍼센트 근처에서 버리면은 어지간해 칠, 팔십 점 될 겁니다. 화이팅! 그러니까 웃음 표시까지 했어요. 긍정적으로 보려고 했더니 점상을 갔습니다. 이게 동전 주식이라 변동성이 커서 뭐 이렇게 정확하게 어디라고 얘기하기 뭐하니까 이십 퍼센트 근처에서 버리세요. 매물대가 정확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뭐 아니라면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여하튼 그렇게 하고요. 오가닉 코스메틱이 이거 저거죠? 화장품 맞죠? 예. 그래서 얘도 꽤 매매하면 안 되는 자리 비슷한 건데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엔에프씨, 그다음에 바, 뭐야 이름이 비아이 매트릭스, 예, 매트릭스, 웨큐스 하이텍, 아이엠티, 인텔리안테크, 삼화페인트. 오, 삼화페인트가 이제 이제 여기서 음봉 하나 나오면은, 아, 여기서 음봉 하나 딱 나오면 뭐, 뭐죠? 예, 쌍음봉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여기는 이게, 이게 있어서 여기를 돌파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따 보면 되고요. 성호전자, 어, 어, 신고, 어, 아니, 이게 지금, 지금 어제 한 얘기가 아니죠. 야, 얘는 뭐야? 음, 뭐죠, 얘는? 어, 전기차, 뭐 그렇게 큰 회사도 아니, 시총 팔백억, 야, 얘 작전주네. 기가 막힌데요. 어, 여러분들 뭐 잘, 어? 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오, 지금 보니까 이제 이, 이, 얘를 띄엄띄엄 봤는데 지금 보니까 기가 막히네. 음. 근데 좀 이거 구라 기간이, 아니, 아니 저 뭐야, 이게 좀 길었다. 근데 이게, 이게 길어서 이게 후져 보이는 시간이 이제 얘네들 후져 보이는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렇게 눈에 안 들어왔는데 지금 올라가고 나서 보니까, 그죠? 올라가고 나서 보니까 대단하네요. 이 후져 보이는 기간은 요만큼입니다. 그리고 매집이 여기까지 했어요. 더군다나 더블 매집이에요. 와, 또 더블 매집이 있네. 매집이 한 세 배 가거든요. 그럼 여기서 따지면 한 배. 이게 이렇게가 아닐 거예요. 여기서 요만큼, 그러니까 어, 무슨 얘기냐면 요거의 세 배가 아니라, 요거의 세 배가 아니라 아마 이렇게 세 배일 거예요. 이만큼의 세 배, 이만큼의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요만큼 세 배가 아니라 이만큼 세 배란 얘기예요. 아니, 너무 크게 그러네. 에이씨. 요만큼의 그 세 배란 얘기입니다. 원래 매집에 세 배 정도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경우가 다르네요. 어, 또 두레박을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네. 두레박을. 그래서 그대로 그냥 점핑해서 상승을 해버렸네요. 신기하네요. 이게 역시 배워야 될 거는 끝이 없어요. 아, 이렇게 작전을 하는 경우도 있네요. 얘가 뭐야? 뒤에가. 와, 이게 박스 기간이 이렇게 길었어요. 박스 기간. 제가 예전에 뭐 한번 지나가는 말로 그러지 않습니까? 이 박스 잡아서 팔고 잡아서 팔고, 뭐 예를 들어서 잡아서 팔고 하는 놈인데 이게 갑자기 박스 구간을 뛰쳐 올라갈 때가 있다고. 이게 저번에 갤럭시 에스엠인가? 그 우리 저 그 저기 방에 계신 분, 운전하님 그분 얘기하면서 이 박스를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바라보십시오. 이거를 뚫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단 만약 이걸 뚫고 올라가면은 굉장히 큰 상승을 할 겁니다. 왜?
그동안 모아놓은 게 물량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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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뭐 선정 같은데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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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사실 모은 거예요. 중간 거를 이만큼을 모은 게 아니라 중간 걸 모은 겁니다. 응축돼 있어요. 이렇게 응축돼서 둥둥둥둥둥둥둥둥 뻥 터지면 이렇게 크게 올라가거든요. 물론 밑으로 꼬꾸라지는 경우도 있지만 여하튼 간에 이제 이게 그런 케이스인데 어, 몇 프로 오른 거야? 여러분 보이세요? 이천, 이천육백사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이게 단기간에. 야, 뭐 그래봤자 얼마 안 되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네 달 반 만에 지금, 야, 이게, 이게, 이게 이제서야 보이네. 그러니까 무조건 올라가나 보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이거를 여 뒤에를 안 봤었는데, 야, 한 언제까지 올라가냐? 예전에 알테오젠이나 뭐 이런 애들처럼 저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냥 그렇게 올라가는가 보다 그랬더니 이건 그런 개념이 아니네요. 어, 얘가 이제 재무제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얘가 아, 준비 많이 했네. 이십육 년 만에 꽃을 피우네. 그죠? 이천일 년에 태어나 이십오 년 만에 꽃을 피우네요. 와, 대단하네요. 지금 보니까 전형적인 작전주네요. 와, 굉장합니다. 어. 제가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예. <laughs> 어쨌거나 하이딥, 예, 다시 보-, 본으로 들어와서 들-, 들-, 돌아와서 하이딥, 어, 그냥 일단 보-, 나중에 보면 되고요. 레이저셀, 예, 올라갔고 플루토스 오가닉, 어, 예, 플루토스 그다음에 오가닉 코스메틱 이렇게 상을 갔습니다. 하나하나 볼게요. 네, 어, 또 오래간만에 차트 보면서 한번 놀라네요. 예. <clears throat> 엔에프씨인가 이 배우면 끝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 아니면 여긴데 얼추 다 가 보이죠? 예, 그러면 위에 칸 십오 퍼센트까지라는 얘기인데 그럴 게 되는지 십오만 팔천 종가상이죠. 그러니까 십오, 십오 퍼센트까지는 좀 어려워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십오는 아니고 한 십, 십 퍼센트 이 정도? 아, 십 퍼센트도 안 되네요. 한 칠, 팔 퍼센트? 그러니까 얘는 바닥부터는 요렇게 칠, 팔 퍼센트부터 올라가면은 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십오는 아니고 한 십삼 정도 되네요. 예. 그럼 차라리 일 차 팔 퍼센트, 이 차 십삼 퍼센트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예. 일 차, 일 차, 아이고. 일 차 팔 퍼센트, 이 차 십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B, 어, 비아이 매, 어? 어, 비아이 매트릭스 얘는 백이십 밑에 꿈은 백이십인데 백이십 여기보다 약간 매물대가 높죠? 예, 약간, 약간 높네요. 얘도 한 십삼 퍼센트 되네요. 근데 얘도 이만 오천 별로 안 되죠. 종가에 가까운 상이지 얼마 안 돼요. 아니, 중간상은 되네요. 얘는 어, 십삼 퍼센트, 얘도 또 다 십삼 퍼센트 아닌가 몰라. 십삼 퍼센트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라간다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십삼 퍼센트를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얘는 좀 약간 비아이 매트릭스는 후져 보이네요. 웨킵스 하이텍은 구 퍼센트까지라고 그랬더니 날아갔습니다. 예, 점상으로 올라가 버렸네요. 그러면 연상은 뭘 노린다? 삼연상을 노린다. 그 삼연상 육십 퍼센트의 매물대가 가능성이 있나? 당연히 가능성이 있네요. 이십이 퍼센트까지. 얘는 이십이 퍼센트까지인데 어, 삼연상도 노려볼만 합니다. 쉽게 버리진 마세요. 이렇게 해놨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아이엠티. 제가 이렇게 글씨로 써놓으니까 좋죠. 예. 아이엠티. 요 뭐 얼추 다 갔죠? 매물대. 양봉의 머리, 침의 머리, 양봉의 머리, 침의 머리. 곽철용 자리죠. 전고점이 두 개 이상 되는 자리. 지금 한 네다섯 개 되죠. 바닥부터 올라오면은 저 이십 퍼센트 밑에서 찌우, 이용, 이용, 이용. 이게 끝이라고 그랬죠. 목표가가 돼버린다고 그랬죠. 근데 목표가까지 그냥 상한가가 목표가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는 게 되냐? 열 시 반 정도니까 올라갈 뭐 그건 보여요. 올라갈 뭐, 아, 근데 십만도 안 되네요. 어, 근데 한번 쏘고, 아, 이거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쏘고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쏘고 무너지는 게 아니라 갭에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갭에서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보통 갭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얘가 좀, 조금 더 뒤에까지 봐야, 없네요. 뒤에. 어, 뭐가 없어요. 어, 신규주라 잘 모르겠는데 이 뒤에 매물대가 없어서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 한, 어, 어, 십삼 퍼센트 근처 만약에 간다면 안 갈 것도 같은데 십삼 퍼센트 근, 십삼 퍼센트 근처에서 어, 삼분의 이 정도 버리시면, 버리시면, 어, 버리시고 나머지로 더 가나 보세요. 예, 정확하게 지금 이 신규주라 이게 뭔가 없어요. 뭐 따질 수 있는 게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보통 이런 경험치로 보자면 여기 한 십삼 퍼센트 정도는 어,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 이상도 갈 수 있는데 따질 수 있는 근거가 없어요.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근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더 올라간다고 얘기를 못 하겠네요. 그다음에 얘 뭐야, 인테, 어? 인텔리안테크. 얘는 얘도 뭐 사정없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그죠? 어, 차트 끝내주네요. 뭔가 뭐 하는 놈 같죠? 예, 차트가 차트 좋네요. 여기서 뭐 고생하다가 예비 상승을 했는데 이거 자체가 코로나 팬데믹이랑 만나서 이게 물량을 받은 셈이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그거 기반으로 이만큼 올라간 겁니다. 근데 보통 우리, 우리나라 삼 세판이거든요. 여기서 한 번, 한 두세 번 더 올라갈 만 했는데 안 갔어요. 참았어요. 여기서. 더 안 가고 참았어요. 이게 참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기반으로 더 갑니다. 예, 이거 기반으로. 물론 고생은 더 하겠지만, 마음고생은 더 하겠지만, 근데 이제 지금은 요 구라까지 쌍바닥으로 쳐줘가지고 좀 좋게 보이긴 하는데, 그 이번 시즌에 가는 거는 그래도 얼추 다 가 보입니다. 신고가죠. 더 이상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신고가니까 그냥 이런 거는 아주 큰 맥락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단타적으로 봤을 때, 어, 신고가는 전 국민이 다 알죠. 신고가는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가는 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시간 날까도 애프터마켓 주라 잘 모르겠고, 일단 지금 대기 물량은 팔만 구천인데 많이 갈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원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화페인트, 아까 얘기했듯이 삼화페인트도 얼추 여기까지는 갈 것 같은데 이 디테일한 부분은 봐야겠죠. 이십만 나쁘지, 이십일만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한 시 전에 어쨌거나 중상은 되는 겁니다. 종가상은 아니에요. 두 시 반 넘어서 들어가야 종가상인데 종가상은 아니니까 이런 거는 여기까지 한 팔, 구 퍼센트. 예. 내가 봤을 땐 좀, 좀 더 갈만한데, 그죠? 예, 요, 요 중간중간에 수렴을 좀 한 게 있어서 요렇게, 요렇게 수렴을 한 게 있어서 더 갈 것 같긴 한데 요번 파스에 가는 거는 그냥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요 다음 파스에는 뭐 진짜 뭐 여, 미친 척하고 여기나 여기까지도 갈만한데 요번에는 그렇게 많이 갈 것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어, 시작가를 이제 따지는 겁니다. 여기 좀 팔 퍼센트죠? 팔 퍼센트니까 시작가가 바닥이면 팔 퍼센트, 시작가가 시작 맞나? 이거 헷갈리네. 시작가가 팔 퍼센트 이상이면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그냥 보수적으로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까지, 십팔 퍼센트까지, 예, 가지, 까지. 요새 시프트 키 잘 안 눌리네. 어. 그냥 이렇게 해놨습니다. 시작가가 바닥이면은 그냥 팔 퍼센트 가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만약 올라간다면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높은 지역이니까. 만약에 시작가가 팔 퍼센트 이상에서 여기를 찍고 이렇게 올라간다. 만 육십구 원을 찍고 올라간다. 그러면 일 차 만 얼마죠? 팔백 뭐 팔십구 원인가? 그리고 이 차 십일 아니요. 만 천이백삼십구 원. 그러니까 일 차, 이 차인데 그냥 저는 일 차 여기 십팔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어, 그냥 기재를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사정없이 올라가는 성호전자 몰라요. 근데 앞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서 모르는데 얘는 이제 얘는 그냥 시작가가 아니 저 신고가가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라는 말로는 좀 부족한데 그냥 그렇게만 써놓겠습니다. 신고가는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왜냐면 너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더 언급하기가 좀 위험한 지역이에요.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에서 어, 버리시면 마음고생 좀 덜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어, 하이딥 뭐죠 얘는? 하이딥 모바일 뭐 스펙에서 온 애네요. 어, 그러니까 십 퍼센트 스펙에서 온 애에서 여기서 그냥 십일 퍼센트에서 그냥 갭에서 무너, 아니 깨졌죠. 예, 그러니까 얘는 스펙에서 온 애들은 원래 이래요. 얘는 나가리입니다. 끝난 거고요. 레이저셀 어, 얘도 다 가 보이는데 십이만 어, 아, 강상이니까 이제 한번 희망을 걸어봐야겠네요. 강상이라서 강상이니까 한 방 있네요. 한 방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높게 잡기에는 또 조금 어, 부담스러운 자리예요. 십, 아, 십칠 퍼센트 아니고 십오 퍼센트까지. 예, 좀 보수적으로, 어, 이상하게 보수적으로 보이네요. 오늘 장이 좋았는데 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루토스는 어, 이게 보세요. 이십 퍼센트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백 점 만점에 칠, 팔십 점 되실 것 같네요. 화이팅! 웃음 표시 해놨죠? 그래놓고 이 새끼들 하는 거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내가 버려, 이십 퍼센트에서 버렸다. 이십 퍼센트 어디야? 여기죠. 확 튀어 올라가니까 시작! 근데 뻥! 하고 올라가니까 이십 퍼센트 버린 분들은 한 번 더 먹을 수 있었죠. 여기서 내려와서 아, 못 먹겠구나. 내려왔다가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요렇게 했으면은 요거서 한번 잡아볼만 했는데 안 내려오고 그냥 갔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찬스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십 퍼센트에서 버렸어도 아니 이십 퍼센트에서 안 버렸어도 먹는 거는 이십 퍼센트 근처인 건 맞는데 물론 여기서 상을 들어갔다가 깨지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버렸겠죠. 이십이, 삼 퍼센트 정도 깨지면 상을 들어가는 게 어렵겠다. 이제 제가 평소에 떠드는 데가 거기니까 어차피 깼죠. 그래서 안 먹, 어차피 이십 퍼센트 근처에서 버리면 되긴 하는 건데 이렇게 얘는 좀 그 매물대가 애매해가지고 제가 이십 퍼센트 근처라고 얘기했죠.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근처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애매해서 얘가 아마 물량을 이렇게 확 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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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는 걸 여기서 잡아서 물량을 이렇게 해서 받고 아마 이렇게 해서 상을 들어간 것 같아요. 상을 올라갈 정도의 뭐 거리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량을 한번 받고 간 겁니다. 그 와중에 여기서 물량을 한번 받은 거예요. 깨알같이. 어, 삼천이백만 맞나? 아니, 삼백이십만인가 보다. 아닌데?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어, 삼천이백만 터졌네요. 오, 오, 괜찮네. 하여튼 뭐 노력 많이 했네요. 얘도. 예, 애썼습니다. 플러스. 하여튼 그래서 올라갔으니까 이제 연상은 뭐를 따진다? 삼상을 따진다. 예, 삼상 갈만하겠죠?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얘는 그냥 삼연상을 <clears throat> 연상은 삼연상을 노린다. 예, 끝이네요. 다른 거 볼 게 없겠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가닉 코스메틱 화장품이죠. 얘는 매매 안 하는 지역인데 어쨌거나 상을 굳이 갔어요. 예, 굳이 갔으니까 굳이 갔으니까 보자면 오이 백육십만이냐? 살벌하네요. 강세이고. 얘는 그냥 무너지기에는 애가 지가 아까운 거 봅니다. 예, 그냥 무너지기에는. 그래서 한 십, 한 십일 퍼센트까지, 얘는 십일 퍼센트까지, 예, 더는 무서워서 못 보겠네요. 예, 여기 그냥 박살나는 자, 지역이니까 보수적으로 십일 퍼센트까지만 보세요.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냥 제 생각에는 매매 안 하는 지역이라서 더 높게 보는 거는 조금 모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제 한 주 시작이 됐네요. 자, 매매 하시느라 오늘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제가 이제 병원을 또 오전에 일찍 가야 되기 때문에 매매하는 건 못 볼 것 같습니다. 예, 오후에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방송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